이게 이제 감정가 1억 1,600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세 번이나 유찰돼서 지금 진행하는 최저가는 3,900만 원. 경매 물건과 유사한 게 1억 9,900부터 1억 3천까지 나와 있다. 원룸 형태의 복층 구조의 그런 내부 타입이고요. 이거 한 돈 1,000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거죠. 자, 안녕하세요. 매일 보면 함께 부자 되는 위더스 경매 이지쌤입니다. 오늘은 답답한 이런 일상 속에서 가끔은 우리가 휴양을 취할 수 있는 이런 아주 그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우리가 펜션처럼 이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물건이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저렴하기도 하고요. 추후에 매도 차익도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져둘 만한 그런 물건이고, 이 위치 자체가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펜션 그리고 세컨 하우스 이런 용도를 가지고 우리가 가끔은 편하게 휴양을 즐기면서 텃밭 같은 것도 가꾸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곳, 그런 물건이 경매로 너무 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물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3천만 원대에 우리가 세컨 하우스 겸 펜션처럼 쓸 수 있는 이런 물건, 그리고 그렇게 쓰다가 내가 팔고 싶을 때 최소 시세 차익 5천만 원 이상 만들 수 있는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4921 경기 양평군 용문면 다문리에 있는 연립주택 되겠습니다. 건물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건물 통째로 나온 게 아니라 이 건물 중에 일부가 나왔습니다. 302호. 그렇기 때문에 한 개 호실이긴 한데 이게 이따 제가 좀 보여드리겠지만 이 물건은 약간 이런 세컨 하우스 그런 개념으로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만든 특화되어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테라스에 막 그런 텃밭을 가꿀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도 만들어 놨다. 그리고 이제 이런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사실 코로나 때 사람들이 되게 인기가 많이 있었던 그런 물건들이 많은데 지금은 사실 거래가 많이 잘 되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보통 전원주택 형태로 보유를 많이 했죠. 그 당시에 저도 전원주택을 <laughs> 제가 구입한 게 있는데 그게 또 여기 양평군 용문면 다문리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갖고 있는 게 있는데 그래서 가끔씩 다문리 쪽을 갑니다. 근데 이쪽이 위치적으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서울에서 멀지가 않아요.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간다면 이제 서울, 경기 이 수도권에서 거리가 상당히 먼 강원도 아니면 또 지방 이런 데들도 많이 보는데 이 경기도 양평은 서울의 접근성이 매우 용이하죠. 특히나 여기 용문면 요쪽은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하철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경의중앙선 용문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통해서 이동하지 않더라도 이게 지하철이 다니는 그런 호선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는 곳보다 있는 곳이 당연히 훨씬 좋죠. 그래서 차량을 통해서 이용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지하철을 이용해서도 올 수도 있는 곳이다. 그리고 이게 수도권에서 멀지가 않습니다. 차량을 통해서 와도 빠르면 1시간, 좀 차가 막히면 1시간 반, 요 정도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라 가까워요. 근데 이제 서울에 제가 중심쯤에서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드린 거고, 서울의 동쪽에 있는 위치라면은 한 3, 40분이면 충분히 갑니다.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오늘 물건이고요. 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지하철역, 용문역 인근에는 여기가 또 상권이 잘 돼 있어요. 이 하나로마트뿐만 아니라 여기 가면 뭐 각종 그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다 있는 그런 곳이고, 그리고 이 역에서부터 걸어오더라도 직선거리로 1.7km니까 도보로 여유 있게 가면은 한 3, 40분 정도, 그러니까 못 갈 거리는 아닙니다. 이 경기도 외곽에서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30분 내외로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한 곳이라면 도심이 아닌 이상 나쁘지 않은 거리예요. 되게 좋은 거죠. 네, 차량으로는 한 5분? 7분 요 정도면 충분히 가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위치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양평 이쪽이 진짜 여기 주변만 봐도 뭐 카페라든지 뭐 야영장, 펜션, 요양원, 뭐 별의별 게 다 있죠. 사람들이 먹고 놀고 하는 곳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용문산 그 관광지가 있어가지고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이 가시고, 네, 이런 곳이에요. 이곳이 이제 양평이 가평보다는 훨씬 가깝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물건지가 여긴데, 바로 옆에는 이 연수천이라는 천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한강처럼 넓은 그런 강은 아니지만 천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휴양지로서의 뭔가 그 메리트 이런 것들이 있죠. 지금 이 road view를 보면은 이 뒤에 여기입니다. 여기 산이 있고 바로 앞에 지금 안 보이지만 천이 있어요. 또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 중에 오늘 물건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물건지에 우리 물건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우리 물건과 같은 동일한 건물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이 모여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수요층도 있기 때문에 건물을 지은 거고, 그리고 거래도 좀 있을 것이다. 예, 그런 생각들이 들고 인근에 펜션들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전원주택들도 쭉 나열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302호고요. 그 중에 한 개 호실입니다. 대지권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그래도 15평이나 있고 건물 면적이 11평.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 건물 내부의 면적이 약 11평인데 이게 넓지가 않아요. 근데 어차피 뭐 우리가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가끔씩 갈 거니까 좀 작아도 우리가 거기서 먹고 놀고 자고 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충분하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별도로 이제 베란다가 있는 거죠. 발코니 부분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감정가 1억 1,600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세 번이나 유찰돼서 지금 진행하는 최저가는 3,900만 원. 그러니까 3천만 원대예요. 거의 4천에 가까운 3천만 원대인데 너무 쌉니다.
너무 싸요. 그럼 이게 싼 이유가 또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권리적인 부분도 우리가 봐야 되는데, 권리적인 부분 보면은 소유권 이전을 2015년에 이모 씨가 했어요. 그러니까 이때 1억 2천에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면서 바로 그날 농협에서 7,200만 원, 약 6천만 원 정도를 돈을 빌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 그 뒤에 설정된 압류 이런 것들은 낙찰받게 되면 소멸하죠. 그래서 등기상 인수할 거 없고 임차인도 없습니다. 아마 이 소유자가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권리상 이상 없는데 왜 이렇게 세 번이나 유찰됐을까? 아무래도 지금 그 코로나 시국 이후에 지금 전원주택 이런 거 내놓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매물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뭐 이게 거래가 안 될 것 같다 보니까 경매 시장에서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없어서 유찰, 유찰, 유찰까지 돼가지고 지금 감정가 대비 34% 정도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럼 어떤 물건인지 한번 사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루스위트 2차 A동 1호 라인, 2호 라인 이렇게 있는데 오늘 물건은 302호기 때문에 아마 요겁니다. 요거 오른쪽. 네, 이렇게 건물 그래도 내부 상태가 나빠 보이지 않아요. 되게 오래돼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건물이 2012년식, 그러니까 지금부터 13년차 건물인데 뭐 진짜 험악하게 관리하지만 않았다면, 예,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사진이 이제 딱 이 물건의 장점을 딱 나타나는 사진인데, 이 물건이 지금 화살표 있죠? 요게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302호입니다. 여기에 잘 보면 옆 건물도 똑같이 생겼고 똑같이 생겼잖아요. 여기가 이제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짓고 분양을 했던 그런 물건이에요. 그래서 생긴 게 다 유사하게 생겼고, 그리고 아까 전용 면적 11평이 이따 구조도 보여드리겠지만 약간 원룸 형태의 복층 구조의 그런 내부 타입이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 바깥에 그런 발코니를 쓸 수 있는 공간을 다 타입별로 쓸 수 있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층져서 이렇게 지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외부에서 이제 텃밭처럼 가꾸고 조그맣지만 텃밭이나 바베큐 이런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렇게 보는 view가 이 앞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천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산이 있어서 앞에 뒤에가 다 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 친화적인 공간, 우리가 일상에서 이런 그 팍팍한 일상 속에서 일만 하고 고민하고 맨날 그렇게 바쁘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주말에 좀 뭔가 힐링하고 싶은 느낌이 들 때 한 번씩 내려가서 이제 즐기기 좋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보면 너무 좋죠? 초록색이고 너무 푸릇푸릇한 이런 느낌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뭐 별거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네. 이게 참 이게 앞에 쪽 그 view와 이제 들어가는 입구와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뭐 차량 주차하는 거야. 여기 양평은 그냥 이런 도로에다가 막 대셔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주차하시는 거야 뭐 충분할 것 같고요. 네, 오늘 302호는 이 건물 중에서 요 부분, 네, 요 부분이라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층이 높은 것도 뭐 좋지만 view가 더 좋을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적정 수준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2층, 그러니까 아마 이 반대쪽으로 보면은 아까 막 계단처럼 층져 있기 때문에 이게 302호고 밑에가 202호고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102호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내려가면 지하 같은 느낌의 102호가 반대쪽 그 천 방향으로는 이제 지상층 느낌인 그런 느낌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2호인데도 불구하고 2층이라 엘리베이터 없는 2층이라 좋다. 네, 이렇게 느껴지고요. 햇빛도 엄청 잘 들고, 네, 302호. 그리고 건물 관리 상태가 좋아요. 지금 벽도 깨끗하고 청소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현장 가서 현재 상태를 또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좋아 보입니다. 햇빛도 너무 잘 들고. 네, 이제 구조를 보면은 이렇게 평면도가 나와 있는데 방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면 현관에서 이게 거실 겸 주방 겸 거실이고, 여기 위에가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서 있는 복층 형태의 그런 <clears throat> 공간입니다. 복층형 원룸 이런 타입이고, 여기 바깥에 여기가 이제 그 테라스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바베큐 하고 그런 공간입니다. 우선 이렇게 나온 물건이 가격이 유찰이 됐긴 한데 지금 현재 시세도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시세를 먼저 좀 네이버 부동산으로 보면은 제가 빌라로 해서 매매를 물건을 보니까 매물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매물들이 나와 있는데 그중에 우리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이 건물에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가격순으로 낮춰서 보면은 제일 저렴한 게 9,900, 복층형 빌라 매매 세컨하우스 추천, 그리고 1억 1,500, 4층 1억 2천, 1억 2천 이런 식으로 매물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사진까지도 다 있어요. 어떤 거는 1억 8천도 있고, 근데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랑 이 경매 물건과 유사한 게 1억 지금 9,900부터 1억 3천까지 나와 있다. 사진을 보면은 똑같습니다. 요거 건물이고 내부가 이렇게 텃밭, 이렇게 발코니처럼 쓸 수 있는 요 부분에서 우리가 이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보면서 여기서 바베큐도 하고 이렇게 뭐 고추도 키우고 상추도 키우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부를 보면 이렇게 들어와서 위에가 복층 공간 있고 이제 주방 겸 거실, 화장실 있고 이쪽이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외부 그 모습입니다.
여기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또 이게 아까 9,900짜리 1억 1,500짜리 요것도 한번 보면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화장실, 여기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바깥에 나가는 길, 여기 지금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그 나무 형태의 테이블까지 네, 이렇게 해놨고, 한번 복층, 네, 요런 타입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만 봐도 우리 거 대략적으로 내부를 못 볼 수 있지만 참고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시장가가 지금 9,900에서 1억 3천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렴하게만 사면 뭐 이걸 이 전차수를 넘게 쓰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면은 뭐 한 5천 정도에 산다. 그럼 우리도 한 5천은 나중에 팔고 싶을 때 5천 올려가지고 한 1억 정도에 팔면 되는 그런 물건인 거예요. 지금 9,900이 거래가 안 되고 있지만 저게 거래된 다음에 우리 걸 팔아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수익을 낮추면 9,500에 내놔도 되죠. 그리고 우리 입찰가도 좀 낮춰도 되고, 예, 이거는 이제 현장 가서 좀 보고 그리고 중개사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판단할 문제인데 어쨌든 저렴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사진으로도 충분하지만 제가 이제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어떤 분이 너무 자세하게 잘 써놓은 이게 있더라고요, 내용이. 그래서 4,800만 원으로 주말주택이 가능한 이런 매물 급매한다. 2012년도에 복층 테라스 타입이다. 이러면서 이제 블로그를 한 거예요. 이게 한 달 전에 쓰신 거더라고요. 네, 지금 경매 물건과 동일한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4천만 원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4천만 원 실투자금이고 대출을 한 6천만 원 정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1억 2천에 내놓더라고요. 근데 사진이 너무 잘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유럽형 테라스 별장의 타입 건물이 이렇게 나왔다. 아이들 놀 수 있게 막 이렇게 해놨는데 이 천이 진짜 사람이 놀 수 있는 천인지는 몰라요. <laughs> 약간 이거는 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네, 그래도 이렇게 사진은 너무 예쁘게 돼 있죠. 실입주 4천만 원이면 주말 별장 가능하다. 복층의 테라스 구조. 네, 이게 이제 실제 사진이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서울을 벗어나서 1시간 정도면 충분히 용문까지 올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경관을 보면서 우리가 휴양을, 힐링을 할 수가 있다. 이 소개할 세대가 최고가가 1억 5천인데 최근 시세는 1억 2,500만 원대고 급매로 1억 1,700에 팔 거다. 대출 받으면 이제 실입주 약 4,800만 원짜리 정도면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 희귀 매물이다. 대출 받았을 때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 매물로 지금 이렇게 내놓으셨는데 이제 경매는 대출 안 받고 지금 4,800 이하로 살 수 있는 너무나 매력적인 기회인 거죠. 내부 사진 좋고요. 이제 조금 13년 차기 때문에 내부에 좀 인테리어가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뭐 우리가 적당히 조금만 수리해가지고 쓰다가 좀 내가 팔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힐링을 하면서 단기 매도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세컨 하우스 구하는 분들이 좀 오늘 물건 좀 관심 있게 보셨다가 단기 매도로 안 팔리면 어떡하냐, 그냥 좀 들고 있으면서 세컨 하우스 쓰다가 적당한 사람 나오면 팔고 안 나오면 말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서 충분히 괜찮은 매물 아닌가. 거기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물건의 위치가 양평인데 이게 비규제 지역입니다. 경기도 안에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규제, 세금에 대한 규제 없고요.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아니죠. 그러니까 실거주 안 해도 되고요. 이런 규제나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할 때도 사는 사람 입장에서 어때요? 문제가 없죠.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오늘 이 물건 괜찮다고 보이고, 소액 투자자분들 대출이 지금 나올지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좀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대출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다른 건물들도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대출 금액이 좀 적어가지고 해준다는 은행이 좀 적을 수는 있지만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럼 나오면 이거 한 돈 1,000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안 나오더라도 만약에 내가 투자금이 좀 여유가 있다, 한 4천만 원 내외가 있다, 그럼 이거 한번 해서 대출 없이 갖고 있다 팔기도 좋은 거죠. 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물건 좀 보시면 좋을 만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좀 드렸고요. 자, 이런 물건이 지금 경매 공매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지방으로 단타하려고 지금 내려가시는 분들 많은데 이 경기도권에서도 괜찮은 매물들이 많다는 거. 기왕이면 지방 어디 잘 모르는 지역보다는 경기도가 좋잖아요. 그죠? 안 팔리면 내가 그냥 세컨 하우스를 계속 써도 되고 손해볼 일이 없어요. 지금 이거 딱 이거잖아요. 10년 전에 이거 샀던 주인도 1억 2천에 샀어요. 지금 시장가 9,900이에요. 이걸 지금 제가 5,600만 원 전차수 금액보다 이하로 샀을 때 이걸 손해볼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런 물건은요, 이게 한참 지어졌을 때 당시에 공사비가 저렴했기 때문에 이렇게 짓고 이렇게 분양이 가능했고 한 거지, 지금 이거 이렇게 못 짓습니다. 예, 못 지어요. 이런 금액에 살 수 있는 기회 없어요. 이게 이제 경매 공매니까 이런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지, 일반 매매에선 팔지도 않습니다. 누가 1억 2천에 사가지고 누가 이걸 5천에 팔아요. 안 팔고 말지. 어쨌든 경매 공매를 공부하시면 이런 매물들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공매 관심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하나씩 하나씩 성장도 하시면서 돈도 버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공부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저는 내일 오전 9시 30분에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